안녕하세요. 3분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매일 문화와 스포츠에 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Dưới đây là bản dịch tiếng Hàn của bài viết bạn gửi. 과거 배우 김수현과 고 김새론의 관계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는 가운데 김수현의 측근이 입을 열었다. 3월 12일 디스패치는 김수현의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가 김새론에게 보낸 내용 증명을 공개하며 배우의 측근의 발언을 인용했다. 현재 김수현 측은 김새론과 관련된 모든 정보가 완전히 사실이 아니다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법적 대응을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다. 그러나 디스패치는 여러 소식통을 통해 두 사람의 관계를 확인했으며 수집된 증거들이 근거 없는 루머보다는 사실에 가깝다고 주장했다. 김수현의 측근에 따르면 그가 논란에 대해 쉽게 입장을 밝힐 수 없는 이유는 김새론의 나이 문제로 인해 연애 관계를 인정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불가능했기 때문이라고 전했다. 지난해 골드메달리스트는 김새론 후 이름 김아임에게 채무 변제 촉구라는 제목의 내용 증명을 보냈다. 내용 증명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담겼다. 귀하께서 아시다시피 2022년 귀하는 당사와 소비자 대출 계약을 체결하였으며 686,400 2,653원이라는 금액을 대출받고 2023년 12월 31일까지 상환하기로 약속하였습니다. 만약 기한 내에 채무를 변제하지 않을 경우 당사는 귀하에 대한 민형사상 법적 조치를 진행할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앞서 3월 10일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 이하 가세연은 김수현과 김새론이 6년 동안 교제했다고 주장하며 충격을 안겼다. 김수현 측이 강력한 법적 대응을 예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세연은 이에 굴하지 않았다. 3월 11일 가세연은 김수현과 김새론이 볼에 입을 맞추는 사진과 지난해 김새론이 김수현에게 보낸 것으로 추정되는 메시지를 추가로 공개하며 두 사람의 열애설에 힘을 실었다. 또한 가세연은 김새론이 지난해 직접 김수현과 함께 찍은 사진을 SNS에 올려 셀프 열애설을 만들었던 사건도 이 문제와 관련이 있다고 주장했다. 가세연에 따르면 해당 정보는 김새론의 가족과 지인을 통해 확인된 것이라고 밝혔다. 이와 함께 가세연은 2024년 3월 24일 김새론이 자필로 작성한 것으로 보이는 글을 공개했다. 이는 그녀가 열애설을 직접 불러일으켰던 시점과 일치한다. 해당 글에서 김새론은 기사에서는 김수현과의 열애설이 사실 무근이라고 하지만 나는 그것이 사실이 아님을 분명히 하고 싶다고 밝혔다. Bạn có muốn tôi điều chỉnh gì thêm không?
스포츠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뉴스에서 다시 만나요.